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플라잉노트입니다.
플라잉노트입니다. 비행기에서 상위 클래스라고 불리는 좌석들이 있어요. 이게 퍼스트 클래스하고 비즈니스 클래스를 일컫는 얘기인데요. 거기선 저희가 인식 서비스라는 걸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이코노미 클래스하고 사실은 좀 차별을 두기 위한 건데 좀 더 품격 있고 아니면 고객을 알아들이는 서비스를 한다는 차원에서 저희가 인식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그라운드에서부터 저희가 원래 승객의 간단한 뭐 인포메이션, 예를 들면 성함, 직함, 뭐 비행기 마일 얼마나 타셨는지 뭐 이런 거가 나와 있는 좌석 번호 이런 거 나와 있는 서류가 있어요.
인포메이션. 그렇죠. SHR.
맞습니다. <laughs> SHR. 그거를 딱 들고서는 승객이 탑승하실 때부터 준비하고 있다가 고객이 오시면 저희가 인사할 때 호칭 서비스도 해드리고, 네, 그리고 뭐 오늘 식사는 뭔데 메뉴도 좀 받고, 그다음에 뭐 오늘 승객이 아 저는 너무 피곤해서 저는 좀 쉬고 싶어요 하면 아 그런 것도 파악하고, 예, 그러려고 저희가 이제 승객 인식 서비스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렇죠. 직함 불러드리죠. 그렇죠. 맞아요.
혹시 이거 관련돼서 혹시 뭐 에피소드 이런 거 있지 않으셨어요?
에피소드까지는 아니고요. 이게 상위 클래스도 하지만 사실 high miler 분들, 네, MP, MMC 분들에게도 저희가 하잖아요.
그렇죠. 밀리언 마일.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인식 서비스 하면 국내선에서 특히 부산행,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으세요.
<laughs> 네, 뭐 MP, MMC가 한 28분이 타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일이 가서 인사를 해야 되는데 처음에 제가 이제 국내선 사무장 듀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정말 28 A, B, C 있으면 각각 다 했어요. <laughs> 이거를 28번을 한 거죠, 인사를.
근데 시간 부족하지 않아요?
비행기 뜨겠습니다.
그랬더니 떴어요, 이미.
<laughs>
<laughs> 떴어요. 그래서 편히 모시겠습니다 이랬는데 20분 남은 거예요. <laughs> 마지막 28번째 인사를 했더니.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선배님들한테 이제 조언도 좀 구하고 했더니 이제 이렇게 한꺼번에 묶어서 이렇게 아이 컨택을 각각 하면서 인사를 드려라 이렇게 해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조금 스피디하게 했던 기억이 나요.
묶어서 했습니다. 저도.
<laughs>
그렇구나.
또 인식 서비스 할 때 생기는 에피소드가 안녕하세요 부사장님 했는데 저 진급했어요. 사장이에요. 뭐 이런 케이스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정보가 업데이트가 안 된 거지. 응.
어머, 이제 사장님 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아우, 다음부터 꼭 사장님이라고 인사드릴게요. 뭐 이러고 넘어가고 이랬어.
맞아요.
맞아요.
혹시 뭐 좌석 이렇게 관련돼 갖고 또 이렇게 에피소드 같은 건 없었어요?
늘 있죠. <laughs> 왕자님, 왕자님, 우리 왕자님이 타셨어요.
에? 어느 나라 왕자님?
한 번은 돈이 가장 많다는 나라 어디죠? 어디가 가장 돈이 많죠?
중동.
중동 중에 어디?
잘 몰라요.
너무 궁금하다. <laughs>
브루나이.
브루나이? 거기가 제일 돈이 많아요?
아,
브루나이. 네, 그렇대요. 우리가 취향하지는 않는데 이 왕자님이 중간 경유지에서 타고 한국에 오시는 거였어요.
한국이에요?
네네네. VIP가 어디 앉죠?
2A.
2A.
그렇죠. 2A잖아요. 왕자님이 2A에 앉으시고 이제 수행하는 분이 2D에 앉으신 거예요. 이제 두 분만 있었어요. 퍼스트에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정말 인식 서비스하고 정말 우아하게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서비스를 했어요. 내가 언제 왕자님을 모셔보리 하고. 그런데 내릴 때 반반 반전이 있었던 거예요. 갑자기 왕자님이 딱 착륙을 하고 내리시는데 오버헤드 빈을 딱 여시더니 가방을 막 들고 내리시는 거예요.
2A에 계신 분이
네.
직접?
직접?
그래서 요 왕자님이 본인 가방은 본인이 드시네, 돈이 많이 들었나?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2D한테 내리실 때 좌석을 양보하는 거예요. 2D가 먼저 앞에 가고 2A가 가방을 들고 내리시는 거예요.
아니, 그건 어떻게 된 일이에요?
왕자님이 누구?
알고 보니까 왕자님하고 수행하시는 분하고 자리를 바꿔 앉으신 거예요.
<laughs> 수행원한테 정성껏 모신 거예요?
그럼 계속 수행원한테 왕자님인 줄 알고 서비스를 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요. 프린스가 좌석이 바뀌신 거였어요. 내릴 때 승무원과 사무장님이 다 알게 된 거죠. 얼마나 황당스럽던지. 알고 보니까 이 왕자님이 병원에 오신 것 같아요. 같이 수행하시는 분이 닥터셨어요.
의사 선생님.
닥터. 네, 주치의랑 같이 탑승을 하신 건데 일단 저희들은 인식 서비스의 빵점이었던 날인 거죠. <laughs>
아니, 근데 다행히 그 이후에 뭐 특별한 뭐 컴플레인이나 이런 얘기는 없었으면 괜찮은 거예요.
네네, 없었어요. 네, 왕자님이 식사도 안 하시고 그냥 주무시고 이렇게 큰 컨택이 없었습니다.
일부러 바꾸셨을 수도 있어요.
그랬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탑승권을 아예 처음부터 2A는 2A 거, 왕자님 이름이 써 있는데도 2A를 가지고 타셨고 왕자님은 아예 2D 탑승권을 가지고 탑승을 하셨거든요.
일부러 그렇게 하셨나 보다.
이건 뭐 우리 실수는 아니네요.
그러니까 또 포커페이스로. <laughs>
아니, 저는 어떤 케이스가 있었냐면 동남아에서 서울 들어오는 비행기였어요. 그 좌석에 SHR에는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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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부과 선생님, 그러니까 원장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 남자 이름이고. 그래서 가서 인사하러 딱 갔는데 여자가 매우 젊은 아주 아름다운 여자가 앉아 있어요.
아. <laughs>
그래서 내가 생각을 했죠. 이거 원장님이라고 부르면 안 될 것 같은 거지. 그리고 여자잖아, 남자가 아니고.
느낌에.
이름은 분명히 남자 이름인데. 그래서 일단은 그냥 인사는 하고, 아, 예, 뭐 탑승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네.
저희가 잘 모시겠습니다는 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내가 앞으로 간 거야. 근데 우리 주니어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PR 클래스 주니어가 들어갈 때 어떤 남자분이랑 이 여자분이 같이 들어왔는데 그 남자분이 가면서 이 여자분한테 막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하고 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 어디 앉으셨니? 그랬더니 28 뭐 B인가 C인가 앉으셨대요. 그래서 제가 슬쩍 갔어요. 가서 일부러 아주 모르는 척하고, 아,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화들짝 놀라시는 거예요.
깜짝 놀라시게.
그래서 혹시 좌석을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그냥 모른 척 해달라고. 그냥 그 대신 잘못한 건 아니시잖아요. 왜냐면 내 자리를 양보한 거고 둘이 탄 건 아니니까 그 자리를. 근데 원래 원칙은 안 되는 거야.
안 되는데.
그 비행기 티켓 끊으신 분이 그 자리에 앉아야 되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그 여자분이 28B였고 이 남자분이 비즈니스 클래스였는데,
맞아요.
아, 너무 사랑해서 양보했구나.
네, 너무 양보하셨더라고.
아, 훈훈하다.
그래서 제발 제발 모른 척 해달라.
<laughs>
내가 양보를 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분 체면이 있잖아. 그래서 거기서 안 됩니다. 자리를 바꾸셔. 이럴 수 없어서 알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앞으로 갔어요. 그래서 그 여자분한테 서비스를 해드렸는데 그 여자분이 비즈니스 클래스를 처음 타셨나 봐요.
처음 타보셨구나.
어.
왜 내가 느꼈냐면 타가지고 계속 서비스 메뉴를 받잖아요. 오늘 뭐 스테이크 있고 뭐가 있고 뭐 술은 뭐가 있고 와인은 뭘 드시겠어요? 뭐 이러는데 이분이 계속 담요를 여기까지 탁 쓰신 다음에 괜찮아요. 전 안 먹어요. 그래서 안 먹어요.
유명인 아니에요? <laughs>
그랬나? 나 이거 얼굴을 못 봤는데. 근데 매우 젊은 여자분이었는데 이런 말씀 드리면 뭐하지만 와이프는 아닌 것 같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좀 인식 서비스 할 때 보면 가끔 자리 바꿔가지고 이렇게 생기는 약간 에피소드들이 있더라고요.
아, 또 생각나는 거 <laughs> 얘기해도 되나?
네, 하세요, 하세요.
한 번은 비즈니스에 이제 어른 승객이 타신 거예요. 라면을 끓여달래요. 그래서 라면을 끓여드렸어요. 조금 있다가 콜 버튼이 와서 갔는데 다른 승객이 앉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라면을 또 끓여달래요. 그래서 승객이 이상하네. 그리고 라면을 끓여드렸어요. 조금 있다 콜이 와서 다시 갔더니 다른 승객이 앉아 계시는 거예요.
이건 무슨 일입니까?
3번 라면을 끓여드렸어요.
드렸어요?
알면서도.
드렸어요?
이게 이분은 마일리지로 업그레이드해서 앞에 타시고 가족들은 이코노미에 타신 거예요. 당시에는 이코노미에 라면이 안 실릴 때 이 가족들이 번갈아 가면서 <laughs> 좌석을 바꾸면서 계속 라면을 오더하는 거죠.
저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저는 안 드렸어요.
아, 정말? 안 드렸어요.
<laughs> 안 된다고.
원래 규정은 안 드리는 거예요.
예. 첫 번째 서비스 끝나고 두 번째 서비스를 하려는데 다른 분이 앉아 계신 거예요.
다른 분이 앉아 있구나.
말씀드렸어요. 저는 안 된다고.
그럼 얘기해야죠.
<laughs>
저희도 규정상은 안 된다고 했는데 라면만 먹고 가겠다고 이러는데 아이 또 승객도 많지 않았고 너무나 애절한 눈빛으로 또 사인을 보내서 그냥 라면만 끓여드렸습니다.
그게 이제 제가 비행했을 때 초창기에는 이렇게 좌석을 바꾸시는 경우가 있어도
<laughs>
맞아요.
저희가 이제 확실하게 회사에서 막 그 규정을 강화시키기 전이라서 사실은 두 명이 앉는 게 아니라 한 명이 그냥 자리만 바꾼다 그러면 그냥 봐드리고 이런 경우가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옛날에는 맞아요.
있었어요. 초창기에 제가 비행했을 때. 그러다가 그걸 회사에서 알게 돼가지고 그 다음에는 규정이 나왔어요. 완전 강화돼가지고 절대 좌석을 바꾸는 건 안 된다.
맞아요.
그리고 그 승객이 그렇게 했을 때는 뭐 우리가 구두 경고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뭐 어떤 식으로 페널티를 드리고 이런 얘기를 하라고 저희가 배웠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말씀하신 대로 좌석 절대 못 바꾸는 걸로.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상위 클래스의 승객을 방문하러 오는 것도 예, 맞아요.
맞아요. 오히려 그분이 다른 클래스로 가셔야 되는 거죠.
내려가야죠. 맞아요.
저는 또 어떤 케이스가 있었냐면 막 승객 보딩하는데 승객이 이제 사장님이 타셨고 사장님을 수행하시는 상무님이 한분 타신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시다가 그 아까 말한 그 상무님이 저한테 귀에다 대고 조용히 저 혹시 좌석 남으면 뒤쪽으로 좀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시는 거야.
사장님 옆이 너무 불편한 거지.
사장님 옆이 너무 불편한 거야. 그러니까 자기는 열 몇 시간을 사장님 옆에서 불편하게 가기가 싫은 거지. 그래서 자기 제발 좀 뒤쪽으로 자리 바꿔달라 그래서 내가 다행히 SHR을 봤는데 10번에 뒤쪽에 자리가 빈 거 비가서 그러면 뒤로 바꿔드릴까요? 그랬더니 네! 그래가지고 그분 뒤로 바꿔드렸어요.
얼마나 고마웠을까. <laughs>
너무 좋아하셨어요. 너무 해피하셨어요.
그렇죠. 영화 맘대로 보고 맘대로 입 벌리고 자고 얼마나 좋으셨겠어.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상위 클래스에서는 저희가 좌석 번호랑 승객 성함을 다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정된 좌석, 보딩 패스에 받으신 좌석에 앉아주셔야 저희가 정확한 인식 서비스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